음흠. 음흠. 작지만 알찬 우리 가게에 용사님 오시네. 포션도 있고 해독제도 있지요. 첫마을의 메리트인 후려친 가격까지. 작지만 알찬 포션 상점에 용사님 오시네. 헤헤, 준비 끝.
어디 이 정도에서 준비를 끝냅니까? 매장 진열이 전혀 구매 욕구를 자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직종과 맞지 않는 유니폼 미스매치, 선입 선수를 무시하는 재고 관리까지. 필요가 없어도 사고 싶은, 목이 안 말라도 마시고 싶은 포션으로 rebranding. 무기점은 진열을 나열로 착각하는 안일함이 무기입니까? 금간단검! 돈 받고도 안 가져갈 악성 재고는 즉시 폐기! 위엄과 전문성은 찾아볼 수 없는 장인의 구석자리도 폐기! 제작자의 품위는 제조업의 얼굴이자 신뢰! 장인 정신의 숨결이 느껴지도록 이미지 레볼루션!
자, 받아라.
첫 마을은 게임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것도 모릅니까? 공터에 팻말만 박으면 공원이 되는 탁상 행정 타파! 누렁이와 백구뿐인 시골 견종 순혈주의 타파! 임무가 없어도 머물고 싶은 오가닉 힐링 공간으로 재개발!
헐. 수호대였지? 뭘 이렇게 많이 모았어? 이거 다 뭐야?
헐. 모바일 부서 혼자 먹여 살렸다더니 정말인가 봐. 우와, 디엘까지? 그래, 이제 외로운 고군분투는 끝난 거야. 정말로 이곳에 희망이 온 거야.
그럼 이하 백팔십삼 건의 자료를 모두 완전 삭제하는 것에 동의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명찰이 아직 더 남아있던 모양이군요. 거의 없는 줄 알았는데.
아, 한참 찾으시더군요. 저도 실물은 처음 보았습니다. 그럼 복귀 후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패, 패치다리님! 영광입니다! 사인 하나 해주세요.
음. 자네는 용검전설 소속이 아니군. 이름이 뭔가?
아, 예. 저는 수호대 지망생인 퍼블리입니다.
퍼블리 정수리에
면목 없네.
<laughs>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수호대 지망이면 공채시험 준비를 하는 게 정석일 텐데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건가?
아, 아무래도 이상하죠? <laughs> 물론 공채로 가면 수호대의 명찰을 빨리 찰 수 있겠죠. 하지만 이곳은 제 고향과도 같은 곳이라서요. 수호대엔 고전게임 부서가 있긴 하지만 요원을 배치해주진 않잖아요. 아, 대리님 빼고요. 한때는 이곳도 영광스러운 시절이 분명 있었어요. 이대로 잊혀지기엔 너무 아깝다 생각해서 제 나름 뭐든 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홍보도 하고 지원 요청도 해보고. 하지만 저 혼자서는 쉽지 않았어요. 누가 이런 곳에 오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어제 우연히... 휴, 오늘도 공쳤네. 전단지는 붙이는 대로 다 떼버리고 수호대는 관심도 없고. 정말 안 되는 걸까?
나는 고전게임 부서의 벤치다! 내가 존재하는 이상 우리 부서에 대한 조롱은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
구세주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쇼크였죠. 수호대가, 그것도 최고 요원이라 불리던 사람이 고전 게임 부서를 두둔해주다니. 저는 믿고 있어요. 저와 대리님 같은 사람들이 분명 더 있을 거라고. 분명 이곳은 다시 영광의 시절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이곳에도 수호대가 다시 오겠죠. 그때 수호대 명찰을 달고 싶어요. 그렇게 될 거라 믿어요. 음. 그러니 저도 대리님을 도와 힘을 내서...
틀렸어. 이곳에 그런 날 따윈 오지 않을 거야.
예? 그게 무슨...
퍼블리! 퍼블리! 여기 있었구나!
어, 대장장이 아저씨...
큰일 났다!
아닌데? 대장장이 아닌데? 대장군에 가까운데. 무슨 일이에요?
다... 단검! <laughs> 금간 단검이 없어졌어!
예? 그게 어딜?
그 더러운 폐급 단검이라면 제가 삭제업체에 실어 보냈습니다.
예, 대체 왜?
그 귀한 걸!
여긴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자네 말대로 이곳이 과거의 영광의 시절을 보냈을지는 몰라도 거기까지다. 최신 게임들이 발전을 게을리하지 않는 동안 옛날에 잘 나갔다는 추억팔이 이외에 이곳에서 한 노력이 뭐가 있나. 게다가 그 도태를 전통이라 포장하며 변화를 받아들일 용기도 없다. 예를 들어 거저 줘도 안 쓸 폐급 단검 하나도 떠나보내지 못하는 거지 근성이 있지.
내가 있는 동안 타 부서의 무시는 덜 당하겠지만 더 이상 재조명의 기회 같은 건 오지 않을 거다. 뻘짓 그만하고 공채 시험이나 준비해. 무슨 단검 하나에 이딴 호들갑을?
이 멍청아! 그 단검이! 그 단검이 바로 용검이라고!
뭐?
그 단검이 나중에 봉인을 풀면 최종 보스를 무찌를 수 있는 유일한 무기란 말이야! 용사님의 첫 임무가 바로 그 단검을 사오는 거라고! 매뉴얼에도 다 적혀있는... 어? 너 안 읽어봤구나? 아니, 별명도 매뉴얼이면서 어떻게...
호들갑 떨지 마! 연락해서 중단시키면 돼.
너네가 다 갖다 놓는다.
전화를 받지 않아 소리샘으로 연결.
안 봤잖아!
찾아온다.
음, 밖이 소란스럽군. 뭐, 오랜만에 용사님이니 다들 들떠있나 보구만. 허허허. 음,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